자연을 품은 붓질 김정희의 열아홉 번째 개인전, 빛과 절제 속에 피어난 생명의 서정.
영감을 얻은 거와
서울 인사동 인사아트센터 사 층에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사일부터 이십일까지 열리는 김정희 작가의 열아홉 번째 개인전은 자연의 숨결을 정성스럽게 담아낸 유화 작품들로 관람객을 맞이한다. 자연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주며 그 아름다움을 느끼는 것이 중요하다는 작가의 말처럼 이번 전시는 자연과 생명 그리고 그것을 바라보는 작가의 감성을 고스란히 담고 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화가 김정희입니다. 해마다 개인전을 해오다가 오랜만에 열아홉 번째 전시를 하고 있어요. 음, 저는 주로 풍경을 그리는데 제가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데가 많지만 제 시선이 유달리 가는 곳에 거기만 집중해서 그리려고 애를 쓰고, 그림에서도 항상 빛을 제일 중시하면서 그렇게 그려왔는데요. 원래 이 전시를 하면서 제가 그림으로 삼십 년이 넘었는데 이제 와서 어, 생략을 하고 더 절제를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앞으로 그림은 그런 방향으로 갈 것 같아요.
김정희 작가는 세종대학교에서 회화를 전공한 뒤 이천 년부터 지금까지 오백여 회의 단체전과 다수의 개인전을 통해 활발한 활동을 이어오고 있다. 그러나 팬데믹 시기를 지나며 전시를 잠시 멈췄던 그는 이제 와서 좀 더 생략하고 절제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다며 오랜만에 열린 이번 전시에 남다른 의미를 부여한다. 풍경을 주로 그리는 김 작가의 작품은 무엇보다 빛에 대한 섬세한 감각이 돋보인다. 그의 대표작 중 하나는 물감의 건조 속도 차이를 이용해 의도적으로 생긴 크랙으로 고목의 질감을 표현한 것이 인상 깊다. 붓으로 표현하지 않고도 자연의 질감을 담기 위해 계산된 레이어 작업을 했다고 설명한 그는 질감을 먼저 만들어 놓고 그 위에 빛과
정말 빛을 잘 말씀하신 것 같아요. <laughs> 빛을 한번 빛을 한번 직접적으로
네.
그림자를 더해 자연스러운 입체감을 완성한다.
이 그림은 간단 명료하게, 네.
아, 보여지는 거요?
그리고 이제 주제를 더 살리고 그렇게 저, 저쪽에도 소품이 있지만 이제 아, 그렇게 더 해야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세종대를 졸업하고 계속 서울에 머무니까 서울 작가들이랑 같이 활동하고 있어요. 네. 전공하고 거의 쉬지 않고 지금까지 전시를 하고 있어요. 이 그림은 제가 이제 의도적으로 물감의 마르는 속도가 색깔마다 다 달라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 크랙을 가게 하기 위해서 네, 천천히 마르는 물감을 먼저 하고 위에 빨리 마르는 거를 끔으로써 이제 자연스럽게 크랙이 가도록 의도한 분이고요.
아, 아,
그래서 제가 뭐 붓으로 표현하지 않아도 그 고목 같은 느낌을 내기 위해서 계산하에 이렇게 표현해 봤습니다.
음. 아까 작품을 보면 보통 작품들을 눈높이에다 걸어야 되는데 이렇게 보면 키보다 아이 레벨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좀 낮게 걸었죠.
네네. 그래서 왜 그랬을까요?
네. 높이 보는 것보다는 조금 위에서 보는 게 편안함을 주고, 그래서 보시는 분들의 시선이 편안해지게 하려고 낮게 걸었습니다.
개인적 미적 영감을 얻은 거와 또 제목,
어, 이 평범하게 가을 서정이라고 지었고요. 그리고 이 돌에서도 잡초들이 살아나는 게 그 끈질긴 생명력이 볼 때마다 감탄, 붓으로나 나이프로 아무리 올려도 그 단단한 바위 같은 느낌이 아무래도 덜 나기 때문에 저는 이게 재료를 사용해서 그 느낌을 충분히 미리 다 질감을 살려놓고 그 다음에 그림자나 이런 걸 통해서 이게 살아나도록 그렇게 표현해 봤습니다.
어떤 레이어 작업이라고 할까요? 울퉁불퉁하게
네네, 마티에르, 네, 질감이라는 거죠. 그거를 미리 이렇게 먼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그림을 그리는 거로. 그래서 이 그림을 포스터나 뭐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사진을 찍으면 사진 같은 느낌이지만 실제로 작품을 봤을 때는 아, 엄청난 공이 들고 그거를 표현해놨구나를 아마 보시면서 아시게 될 것 같아요.
가까운 자연 다알리아에서 찾은 영감.
아, 이곳,
이번 전시에는 작가의 집 정원에서 피어난 다알리아 꽃을 소재로 한 작품들도 포함된다.
이곳은 달리아인데요. 어, 저,
종류도 많고 색깔도 너무 다양해서 매해 새롭게 다가온다는 작가는 수년간 다알리아를 관찰하며 작품에 담았다. 가장 가까운 곳에서 얻는 영감이 가장 진솔하다고 말하는 그는 일상 속 생명의 끈질긴 아름다움을 화폭에 새긴다.
아, 그 꽃들이 지난 그림자랑
그림은 나와 삶을 함께 해온 친구. 김정희 작가에게 그림은 삶 그 자체였다. 열정만으로 붓을 잡았던 젊은 시절을 지나 이제는 사색이 길어지는 시간 속에서 그림이 나온다고 말하는 그는 가장 좋아하는 것을 그리되 그걸 공감하는 사람이 찾아주는 것이 작가로서의 가장 바람직한 방식이라고 강조한다.
아, 물론 이제 여, 여자로 가정생활이랑 또 다른 또 해야, 제가 위해서 해야 되는 일이라든지 이런 건 있지만,
이번 전시에 걸린 작품들에는 낡고 오래된 아파트 사이의 나무, 사라져가는 강가의 풍경 등
작가님 작품을 보면 우리 일상에서 굉장히 많이
네, 네,
지금은 볼 수 없는 장면들도 있다.
많은 일들을
이십 년, 삼십 년 전의 풍경이 지금은 역사처럼 느껴진다며 사라지는 자연의 순간들을 기록하고자 했던 그의 시선은 관람객에게 잊힌 풍경에 대한 소중함을 일깨운다.
어, 그러니까 이제 누구,
전시 정보. 전시 제목 자연의 아름다움을 담은 김정희 개인전.
일상에서
기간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사일부터 오월 이십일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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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장소 인사아트센터 사 층 서울시 종로구 인사동길 사십일 다시 일. 자연과 삶 그리고 예술의 경계를 허물며 우리에게 잊고 있던 감정을 다시 일깨우는 시간.
어, 그러니까 이제 누구나 다 보는 쉽게 본, 만나는 풍경이기 때문에 공감들을 많이 하세요.
김정희 작가의 이번 전시를 통해 관람객들은 조용한 감동과 깊은 사유의 미학을 마주하게 될 것이다.
어, 아, 여기가